좀 뒤로 와서.
아, 좋아.
어우, 그냥.
영빈이 많이 늘었어. 에 나이스. 에 나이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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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영빈 광태 쪽 보자. 아, good.
와, 나이스.
끌고 와도 돼. 광태가 가도 돼. 후! 용기 나이스.
어.
용기 나이스.
용기 용기야 나가 뒤져라.
<laughs>
두 번째 볼터치만 해요.
존재감 확실하게 보여줬다.
마에스트로 김용기 씨.
나이스.
아, 용기 나이스.
오호.
어이. 오이. 오이.
나이스 용기.
어, 빠따 좋은데? 나이스 용기.
나이스 용기. 좋았다. <laughs> 야, 뭔 소리야 방금. 이씨, 축구에서 나올 수 있는
너희 팀 너무 무섭다.
아니 놀러 가서 우성이가 용기 칼 베었어요.
음. 아, 진짜?
네.
칼로지.
그래서 용기 손 베었어요. 김용기 김용기 술 처먹고 취해가지고 우성이 칼 들기만 했는데
존나 웃겼는데 진짜. 걔가 잡았잖아.
걔가 걔가 칼 나를 손을 잡았어요.
어.
아, 그래.
영빈 벌려. 영빈 벌려. 야, 붙는다. 야, 일 대일 해도 돼. 자신감 있게.
어, 좋아. 아, 맞다. 대, 대단지고.
오이.
어, 진성이
진성기 good 패스. <laughs>
진성이 좋은데? 진성이 외국산이잖아.
그 알폰소 데이비스야.
아니야, 조나슨 데이비스잖아. 알폰소까지는 아니야.
오, 빨라 광태. 어우, 책임감이 좋은 치, 청년이요.
야, 윤호야. 어, 따인 줄.
하늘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하늘에 마약 탔어.
어? 네, 보여줄까요?
우이! 우이!
어, 조나선 조나선 퍼터 뭐야?
슛! 아, 너골.
까비.
오늘 어디고 나왔어?
효성.
효성?
음, 효성 알아? 다 야탑고라 했나?
아니, 형. 나는
그러니까 야탑 중이 많아 여기.
중학교는 어디 나왔어?
은행 중 찬혁이랑 같이.
아, 진짜? 오. 나 은행 중 밑에서 일하는데.
어? 진짜?
어.
어디?
그 복지용구 공유센터 어딘지 알아? 복지용구 공유센터 은행 제구 주차장.
그래? 나 은행동 이십 년 살았는데 처음 들어.
진짜? 그 은행 중에서 내려가기, 내려가기만 하면 있던데.
야, 은행 토박이가 모르는데요.
그 여기 사기막골 있는 쪽 있잖아.
아, 사기마고?
그쪽에 있어. 어, 복지관.
거기는 상원 상원초 아니 상원초 아니 상원여중?
그건 또 뭐야?
아니 상원 아니 상원여중이 아니고 이름이 뭐였지?
여중이 있어 근처에? 야, 그러면 벌써 달려갔지.
성남여중?
성남여중 아닌데?
아, 좋다.
아니 주
광태야 일 대 일 해! 일 대 일 해! 쭉 가! 쭉 가! 그렇지!
어, 안으로 넣어. 몸 어깨 넣어.
좋아! 올려 이제!
오!
어우! 아!
아, 어 크로스 좋았다.
정경준 다이빙 헤딩 안 뛰어?
야, 광태야 오버헤드킥! 오버헤드킥! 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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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헤드!
야, 이번에 호날두 오버헤딩 또 골대 맞았다.
야, 라보나! 라보나! 야, 됐다! 나왔다! 오버헤드! 아, 광태 축구할 줄 모르네.
<laughs>
이 정상적인 이거 사고에 맞아야 돼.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 먼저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한번 또 찾아오세요.
야, 플립플랩. 바로 아닌 것 같은데. 어, 좋다.
말투가 존나 와!
와! 야, 윤호!
야, 윤호야, 좋았다.
아, 손목 다친 것 같은데?
윤호 괜찮아. 축구 발로 하는 거야.
야, 윤호야, 괜찮아?
오! 오, 아이, 잘한다 상대 미드필더.
야, 윤호야, 괜찮아?
<laughs> 개웃기네.
와, 근데 마, 막은 게 레전드.
그러니까 내가 막아오게. 이로 막아버리네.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좋다.
아, 오늘 롱킥이 미쳐.
야, 진성이 바로 쪽. 어, 경준이. 야.
에?
아, 너무 앞자리였다. <laughs> 개웃기네.
존나 웃기네.
오늘 우성이 킥이 백 퍼센트인 것 같은데.
어, 그래, 우성이 킥 좋다, 오늘. 이 새끼 훈련소 가서 쉬고 왔더니 빠딱 살아있네.
훈련소에서 킥하고 온 거 아니야?
<laughs> 허공에다가.
아니 그 자는 선 막 동기들 대가리 대고 이러고 막 연습한 거 아니야?
어.
아, 어, 윤호 빨라. 좋아, 윤호. 그렇지.
야, 윤호 왜 오늘 잘하냐?
잘했습니다.
아, 맞냐? 윤호 오늘 잘한다잉.
윤호 잘하는데요?
뭔가 바꿔줘야 될 것 같아. 손목 계속 붙잡고.
야, 윤호야! 야, 용기야! 윤호 보고 바꿔달라고 마, 바꿔줄까 말해봐.
키퍼 친구 킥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
야, 윤호야, 괜찮아?
나가면 바꿔달라는 거.
나가면 바꿔달라.
아, 그래?
아니야, 윤호, 윤호야 키퍼 해봐 그럼.
<laughs> 키퍼.
형, 키퍼는 손으로 하잖아요.
아, 괜찮아.
<laughs>
마 막을 수 있어.
아, good kick!
예. 경준아 반박자로 때려야 돼. 씨발 늦었는데?
어? 어?
와.
어.
아, 이건 아니지.
저 새끼 알케이씨엠 필크루크네 씨발.
살짝 뭔가 보여주려고 했던 거야.
딱 그거였는데? 그, 그 뭐야. 토트넘의 그 공격수 배, 반, 반. 라시나. 아, 베르너!
다음 타임이었나?
응? 오, 좋다. 어.
헤딩 잘 때렸다.
왜 이렇게 저렇게 보지?
그니까.
쟤 혼자 밑에 트램펄린 그 일인용 하나 세운 거.
민우는 축구 왜 이렇게 귀엽게 하냐?
<laughs> 그러게요. 아, 좋다 연기.
왼발 때려.
왼발이야.
오.
와.
웨이!
아, 진성이 진짜 잘한다.
Nice. Nice.
라젠카 빰빰 세이버스.
내가 고생했다. 고생했어.
한 게 별로 없는데요.
어, 내가 막을게. 이거 개 컸어.
자, 이제 이거 하네.
아, 나, 나 손목 너무 아파.
괜찮아?
아, 오른, 왼손은 괜찮아.
아야야. 너는 처음 찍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옆에 있어줄게. 어, 손가락 아파.
야, 얘들아 싸우지 마. <laughs>
미친놈이다.
같은 팀끼리 싸워.
아니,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걸 찍을 일이 없네. 이, 이걸 찍는 일은 내가 아파서 나오는 거야.
어머.
오.
내 진성이 꼭 옵사였지.
너 못 봤어.
내가 봤을 때는 한 두 발은 앞에 있었어. 하지만 같은 팀이니까 넘어가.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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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오.
아, 좋은데? 안으로 안으로.
어, 나이스 크로스.
오이.
아.
<laughs> 현우야!
됐다.
야!
와! 우성 한마디 해.
아, 나봐, 나봐, 아, 나봐.
어야야, 참아 참아.
저, 저 코스, 코스 보고 차야지 저거.
어, 와.
오. 오.
뭐야? 아무?
어, 그 친구들은 어디 갔어?
갔어.
아, 갔어?
기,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아.
안 뛰, 안 지켜줘서 씨.
아니, 사람이 많아갖고.
맞긴 해.
어. 봤다.
어.
좋은데? 아!
아, 나이스. 바로 바로.
야, 광태야, 뒤에 하나? 어머! 다 미들인데? 야, 나와!
야, 싸우는 거 아니야? 야, 싸우지 마. 지금 팀 분열 일어났는데 살짝.
아, 여기는 용기 없으면 그 화해 화합의 장소예요.
아, 그래? <laughs> 용기가 문제인가요, 그럼?
쟤 어디가? 설마?
까비.
어. 오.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어, 민영이 형 카메라. 민영이 형.
아, 나이스 수비. 오, 어? 공이 회전이.
계속 반대로 <laughs> 창대봐.
<laughs>
나이스.
차는 그냥 컨트롤부터가 다른데. 야, 영민아 괜찮니? 아, 내가 해줄게.
아니야, 일단 해, 일단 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필드함 뛰든가. 어이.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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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야야야야야. 오!
아우. 아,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리볼. 괜찮아?
어, 기가 존나 올라오다.
어디? 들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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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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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세요.
다리 펴. 지금 해서 내일 안 아파. 늦었다. 야, 용기?
아까 드래그백 잘하지 않았니?
어.
아, 씨발. 머리 존나 아파.
오이.
오.
과연.
불 꺼졌다.
와! 오이.
김영기 나이스!
용기 몸에 비니시우스 들어갔다 나왔는데?
<laughs> 그냥 비늘인데?
나이스!
아우 힘들어.
잘한다 하잖아. 오.
어이?
뭐라. 씨발 뭐라.
자신 보고 승리 한 명이 안 돼.
오케이 넘어가.
에이.
오.
오이.
야 광태, 아 민, 아 진성이구나.
아이고.
늦었다.
아이고.
<laughs> 씨발.
묻었냐 이거?
아니 씨발 흰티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또 뭐지 그거?
멘티? 좀 젖꼭지가 존나게.
구형도 위로 올라가.
몇 분이야 지금? 그거 끝나지 않았어?
십팔 분.
팔 분?
십팔 분인데 지금?
십팔 분이야?
응.
그거밖에 안 됐어?
현우야 일 대일이야! 현우야!
진솔아 올려야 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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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천천히 안으로 들어, 안으로 들어.
아, 저 형은 약간 오더가 달라.
이야. 역시 민영이야.
나이스 수비.
조나선 데이비스. 조나선.
법이 달라.
그니까.
형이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아, 나 지금 저 허벅지가 너무 아파 이거.
바꿔줘? 바꿔줄까? 은비야 뛸래? 아, 나 뛸 수 있어. 아니, 너 힘들면 나 괜찮아. 어이! 일단, 일단 갔다 와. 간다, 간다, 둘. 오이, 오이.
끝나. 아, 끝이네.